사람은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간다는 것은 사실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부 아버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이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면서 만물을 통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공동체를 이루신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녀들에게도 공동체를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작게는 가정이라고 하는 공동체를 주셨고 좀 더 크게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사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각자 자신의 사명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건강한 공동체를 이룰 수 있을까요? 오늘 잠언은 건강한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데, 하나는 정직이요, 다른 하나는 책임입니다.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려면 먼저 서로에 대해서 진실하고 정직해야 합니다. 26절에 그 말씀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바른 말을 해주는 것이 참된 우정이다. 참된 우정은 친구에게 바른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친구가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주는 것이 우정이 아니라 친구가 들어야 하는 말을 해주는 것이 참된 우정이라 하는 겁니다. 친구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너무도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하는데 익숙해져 있어요. 아부까지는 아니지만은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 혹은 상대방이 들어서 좋은 말을 우리는 해주는 것을 미덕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상대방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지 아니하고 원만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잡한 사회에서 좋은 관계를 해치고 싶어하지 않는 것이 인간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내가 해야 하는 말, 그 사람이 들어야 하는 말 대신에 그 사람이 듣고 싶어하는 말, 그 사람이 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직언은 못하고 빙 둘러서 말을 하거나 아니면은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참된 친구라고 한다면은요, 참된 지인 관계라고 한다면은 듣고 싶어하는 말이나 듣기 좋은 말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들어야 하는 말을 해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참된 친구라면 말이지요.
들어야 하는 말을 해준다고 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 사귀는 남자친구나 여자친구에게 이 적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연애할 때나 혹은 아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보, 혹은 남자친구에게 자기 나 예뻐 하라고 말을 하지요. 왜 이렇게 질문하지요? 예쁘다는 말을 듣고 싶어서 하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듣고 싶어하는 말이 아니라 들어야 하는 말을 한다고 해서 너 예쁘지만은 누구누구보다 못해, 혹은 이것을 고쳐야 돼 하고 말을 한 순간 관계는 금이 가기 시작하고 문제가 돼요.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야지요? 뭐 고민합니까? 예쁘다고 해야지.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쁘다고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예쁘다, 예쁘지 않다는 절대적인 용어가 아니라 주관적이고 상대적인 용어입니다. 고슴도치도 자기 자녀를 예쁘다고 해요. 여러분, 예쁘다는 미의 기준은 사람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뚱뚱한 사람보다는 홀쭉하고 날씬한 사람을 미의 기준에서 더 높이 칩니다. 그런데 필리핀에서는 반대예요. 뚱뚱한 사람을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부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말해서 미의 기준이 나라마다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쁘다는 얘기가 뭐냐? 주관적인 용어입니다. 이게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예쁘다고 해야 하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더 예쁜 거잖아요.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쁘다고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을 하고 있는 이 용어, 바른 말을 해주는 것이 했을 때 이 용어는 남녀의 관계나 주관적인 어떤 관점에서 나오는 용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은 오히려 객관적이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올바른 말을 얘기합니다. 사실 26절은 이 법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얘기합니다. 법적으로 사용할 때에 이 바른 말은 뭐냐? 바른 대답이에요. 정직한 대답입니다. 자기가 본 것을 그대로 솔직하게 정직하게 얘기해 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증인으로 나온 사람은 자신이 보고 들은 것을 그대로 얘기해야만 합니다. 자기적인 주관적인 사상 때문에, 생각 때문에 거짓으로 증언하면 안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법정에서만 그렇습니까? 가정이나 사회에서도 이 정직한 말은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가정에서 남편이나 아내는 서로에 대해서 정직해야 되고 진실해야 합니다. 서로를 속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분명 자신이 잘못했으면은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어야 하는 거예요. 변명하기 위해서 혹은 내가 이야기하게 되면 부담스러우니까 그 부담스러운 것을 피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은 좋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직하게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고 얘기를 해야 돼요. 이 핑계 대고 저 핑계 대면서 어떤 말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업관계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직해야 돼요. 한두 번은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반복이 되었을 때에 반드시 관계가 깨어지기 때문에 그럽니다. 성경은 이렇게 가지요. 정직하게 말하는 것이 참된 우정의 표현이란 거예요. 그런데 이 26절을 문자적으로 해석하게 되면 이런 뜻이 됩니다. 정직한 대답을 하는 사람은 입에 키스한 것과 같다. 우리는 여러분, 바른 말을 한 사람은 입에 키스하는 것, 즉 입을 맞추는 사람과 같다고 표현됩니다. 이것을 새 번역은 뭐라 했냐면은 바른 말을 해주는 것이 참된 우정이다, 이렇게 번역한 거예요. 그런데 개역 개정은요, 적당한 말로 대답하면 입맞춤과 같다로 해석했고요. 쉬운 성경은 적절하게 대답하는 자는 입술에 입 맞추는 것과 같다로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원어는 뭐냐면은 정직한 대답을 한 사람은 입에 키스한다, 다시 입 맞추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고대 중동 지방에서 이거 입 맞추는 행위는 뭐냐면은 일반적인 관습이었으면서도 특별한 경우에 행하는 일입니다. 이 입맞춤에는 사랑의 입맞춤이라는 것이 있어요. 보통 연인 관계에서 하는 입맞춤을 가지고 입맞춤이라고 하는데, 혹은 가족이나 가족, 부모나 자녀, 형제 자매들, 그리고 아내나 아내의 부모에게 우리 입 맞추는 것도 이 사랑의 입맞춤에 속합니다. 그런데 이 입맞춤에는 존경의 입맞춤도 있다는 거예요. 사무엘 선지자가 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을 때에 사울의 입에 입을 맞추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님께서 그대에게 기름을 부으시어 주님의 소유이신 이 백성을 다스릴 영도자로 세우셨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때에 입맞춤 뭐냐? 존경, 충성의 입맞춤이에요. 그래서 입 맞춘 것 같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 사랑이나 존경 혹은 두 당사자 간의 어떤 협력이나 서로에 대한 충성과 어떤 헌신을 의미하는 상징적인 표현이라는 거예요.
이 입맞춤을 이 새번역에서는 참된 우정으로 번역한 것은 뭐냐? 이 의미를 이해하고 의역한 것이에요. 여러분, 참된 우정, 참된 충성, 참된 헌신, 참된 사랑은 뭐냐? 정직한 말을 하는 거예요. 아내에게 거짓말을 하고 남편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내에게 정직하게 사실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 참된 사랑이에요. 때때로 우리 정직한 말이 상대편에게 아픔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객관적인 사실이고 윤리적으로 올바른 말이라고 한다고 한다면은 올바르게 대답을 해 주어야 하는 거예요. 사실 친구에게 혹은 지인에게 사실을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 이게 쉬운 것은 아니에요. 때때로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자기는 잘난 것처럼 오해를 줄 수도 있고요. 융통성이 없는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우정보다 다른 것을 더 잘 생각한다고 비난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로 존경한다면요, 정말로 사랑한다면요, 정말로 친구라고 한다면요, 사실 그대로를 얘기해야 합니다. 이것은 무조건 하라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상황이 주어져야만 합니다. 아무리 좋은 말도 들을 준비가 되지 않았을 때 하는 것은 참 어리석은 말이에요. 그래서 잠언에 이렇게 갔죠. 아침에 큰 소리로 문안 인사하는 것은 저주와 같다. 그리고 여러분, 아침에는 그렇게 큰 소리로 문안 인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잠자고 있는데 문안 인사하게 되면은 사람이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 들을 준비가 되었을 때, 상황이 되었을 때에 해야 한다, 이 얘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사실 그대로를 해야만 돼요. 자신에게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핑계를 대기 위해서, 아니면 자신의 어떤 잘못을 모면하기 위해서 진리를 왜곡하는 것은 옳지가 않다는 거예요. 관계 때문에 진리를 왜곡하는 것은 옳지 않고요. 자신에게 손해가 온다 할지라도 진리를 왜곡하는 것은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관계는 정직에 근거하기 때문에 그래요. 건강한 공동체는 정직할 때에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집에서 이제 성년이 방을 다 놓고 갑니다. 그래서 제가 성년이한테 항상 하는 얘기입니다. 성년이 가끔씩 이제 인터넷으로 게임하잖아요. 그럼 부모가 들어가면 자녀들은 뭐 하죠? 안 한 것처럼 바꿉니다. 그런데 우리 성년이가 제가 딱 들어갈 때 하던 게임에서 바꾸는 순간 제가 상당히 화를 냅니다.
그런데 우리 성인이가 게임을 한다 할지라도 그게 그대로 나눈 상태에서 게임을 하게 되면요, 제가 쓱 가가지고 무슨 게임이냐 물어봐요. 그리고 재밌게 해라 하고 내가 아무 말도 하고 나오지, 왜 네가 게임을 했느냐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왜 게임을 했냐 하게 되면 나중에 성인이가 책망 때문에 나를 속이기 위해서 바꾸지 않습니까? 물론 아마 뭐 그렇게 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제가 항상 우리 아들에게 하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아빠가 네 방에 들어갔을 때 네가 한 그대로를 아빠에게 보여줘야 한다. 그러지 네가 한 그대로를 바꾸는 일은 하면 아빠를 속이는 것이 된다. 그것은 정직한 것이 안 된다. 제가 항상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람 관계라는 것은요, 그것이 때때로 나에게 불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직해야 돼요. 성경이 바로 그 얘기합니다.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려면 정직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정직해야 한다는 거예요. 부부 관계에서 정직해야 한다는 거예요. 직장에서도 정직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얘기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서로가 신뢰성이 쌓이게 되고요. 그래야만이 어떤 일을 할 때에 그 사람을 믿고 함께 갈 수 있습니다. 참된 우정이라고 한다면요, 참된 지인이라고 한다면요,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가정이라고 하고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공동체라고 한다면요, 진실성은 정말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건강한 사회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서로 서로에 대해서 진실하고 정직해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책임지는 행동을 해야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21절에 그 얘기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네 바깥 일을 다 해놓고 네 밭 일을 다 살핀 다음에 네 가정을 세워라. 본문에서 중요한 용어가 나오지요. 바깥 일, 그 다음에 밭 일, 그 다음에 가정, 이렇게 나옵니다. 지혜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먼저 바깥 일을 하거나 논밭의 일을 다 마친 다음에 그 다음에 가정을 세워라, 이렇게 얘기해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는 먼저 바깥 일과 밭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가정을 세운다는 것이 문자적으로 의미는 뭐냐면 집을 짓는다는 얘기예요. 지혜자가 얘기합니다. 네가 거할 집을 짓기 쉽느냐? 그렇다면 먼저 바깥 일을 다 하고 밭 일을 다 한 후에, 마무리를 한 후에 내 집을 지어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이 바깥 일이 뭐냐는 겁니다. 이 바깥 일을 의미하는 히브리어가 뭐냐면은 멜라카라고 하는 용어예요. 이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은 사자, 대리인을 의미하는 이 말라크에서 나온 용어입니다.
사자 혹은 대리인이 수행하는 임무를 가지고 멜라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멜라크 혹은 바깥 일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전문 직업을 얘기하거나 혹은 어떤 사명 가지고 말씀을 선포하거나 특별한 임무나 공식적인 사명을 수행하는 일을 향했을 때에 멜라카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반면에 밭일은 뭐죠? 농사를 짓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 농경문화에서 밭일은 뭐냐? 농사 짓는 거잖아요. 그런데 때때로 이 바깥 일과 밭 일은 거의 같은 의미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농부에게 특별히 주어진 특별한 임무가 뭐예요? 농사잖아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이 바깥 일과 혹은 밭 일은 같은 의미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굳이 차이를 둔다고 한다면은 바깥 일은 자기에게 주어진 특별한 사명이라는 거예요. 특별한 어떤 직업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밭 일은 뭐냐? 일반적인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상황을 보게 되면 직장을 우리는 밭일이라고 할 수 있게요. 직장에서 나에게 어떤 특별한 어떤 임무가 주어졌다, 프로젝트를 주어졌다 하게 되면 이것을 가지고 바깥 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사람마다 특별한 사명이나 일반적인 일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뭐냐? 집을 짓기 전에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이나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먼저 마쳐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이렇게 충고하고 있죠? 왜 집을 짓기 전에 네게 주어진 사명이나 네게 주어진 일을 먼저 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것을 이해하려면은 당시의 상황을 이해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왕이 만약에 특별한 신하에게 특별한 명령을 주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자기 집을 짓는 일을 먼저 할까요? 왕이 명령한 그 사명, 명령을 먼저 할까요? 당연하죠, 그죠? 아무리 자기 집을 짓는 것이 중요하다 할지라도 왕의 명령을 먼저 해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바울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라고 하는 특별 명령을 주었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기 집을 짓는 것보다 더 먼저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밭일입니다. 밭이라는 게 뭐냐? 농사 짓는 일이잖아요. 농사를 짓지 않고 집을 짓는 것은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농사를 지어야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농경문화상에서 농사하는 게 뭐냐? 가정이나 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기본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농사를 짓지 아니하게 되면은 경제적으로 물질을 가질 수 없게 돼요. 그런데 농사 짓지 않으면서 집을 짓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가정이 문제를 봉착하게 된다는 겁니다, 지금.
가정이 어려워지게 돼요. 가족은 고통 속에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성경 뭐라고 했느냐? 집을 짓기 전에 먼저 밭일을 해서 재정적으로 만든 후에 집을 지어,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집을 짓는다는 얘기가 뭐냐면 가정을 세운다는 의미예요. 이게 가정을 이룬다는 얘기인데 이게 문자적으로 하면 첫 번째가 뭐냐면 결혼 얘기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결혼을 하기 전에는 먼저 주어진 사명이나 자기 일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을 준비해야 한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고대사에서 신부를 데리고 오려고 하면요, 신부 집에 지참금을 지불해야 합니다. 그냥 데려오기 좋다고 데려온 게 아니에요. 반드시 지참금을 지불해야 하는데, 자, 가정을 이루고 결혼을 하겠다고 하면서 사람이 일을 하게 하지 않으면 지참금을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없지요. 그래서 그러면 아내를 데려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뭘 했느냐? 결혼하기 전에 먼저 일을 해서 물질을 준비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27절은 두 가지의 교훈을 줍니다. 뭐냐, 하나는 우선권의 문제예요. 집을 짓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결혼을 하지 말라고 얘기가 아니에요. 결혼 후에 가정을 아름답게 세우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먼저 결혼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세우기 전에 먼저 뭐 해야 되느냐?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거예요. 먼저 재정적인 문제를 책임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집을 지어야 되죠. 그리고 나서 가정을 꾸려야지요. 결혼뿐만 아니라 사회생활에서 마찬가지예요. 해야 할 일도 먼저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을 우선해야 하는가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는 먼저 해야 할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경제적으로 준비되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대학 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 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해야 할 것을 해야만 돼요. 준비해야 할 것을 준비해야 하는 겁니다. 나중 것을 먼저 하면 안 돼요. 여러분, 가정을 세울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우선권의 문제입니다. 경제적인 문제예요. 경제적인 문제를 채우지도 못하면서 이것저것 해서는 안 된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가정이라고 한다면 경제적인 문제에 책임을 져야 하는 거예요. 가장이라고 한다고 하게 되면요, 가정의 필요를 책임져 줘야 한다는 겁니다. 가정이 되어서 가족들이 뭘 먹고 사는지도 모르는 가정이 있다면 여러분, 이 가정이 가장입니까? 그럼 왜 결혼했습니까?
책임져야지. 성경이 지금 그 얘기하고 있어요. 결혼하기 전에, 가정을 이루기 전에 먼저 바깥 일과 밭 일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또 다른 의미가 뭐냐, 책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정을 위해서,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먼저 책임을 지라는 거예요. 남편으로서의 책임이 뭐냐는 거예요. 아내로서의 책임이 뭐냐는 거예요. 그 책임을 질 줄 알아야 하는 겁니다. 남편으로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재정적인 책임이에요. 가정을 먹고 사는 것이 책임이라는 말입니다. 가정을 먹고 살리지 못하는 일을 한다면은 어떻게 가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남편이라고 얘기할 수 있냐는 거예요. 성경이 그 얘기합니다. 가정의 생활 여건을 만들지 않으면서 어떻게 결혼할 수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고대에서는 남편이 해야 하는 게 뭐냐면은 집을 준비하는 거예요. 아내는 뭐 하느냐? 몸 단장을 하는 것입니다. 1년 동안에. 그래서 약혼한 후에 남편 될 사람의 임무가 뭐냐? 열심히 일을 해서 집을 장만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를 데려와서 살 수 있는 장소를 만드는 거예요. 아내는 남편을 바라보면서 몸을 단장하는 겁니다. 지금 성경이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집을 장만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하느냐? 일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바깥 일을 해야 되고 밭일을 해야만 한다. 지금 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 감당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자신이 속해 있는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울 수 있습니다. 책임을 지려고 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뭐냐? 무엇이 우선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합니다. 건축하기 위해서 먼저 계산을 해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14장 28절에 얘기하죠. 너희 가운데서 누가 망대를 세우려고 하면 그것을 완성할 만한 비용이 자기에게 있는지를 먼저 앉아서 셈하여 보아야 하지 않겠느냐. 무슨 뜻이죠? 망대를 세우려고 한다면은, 성을 건축하려고 한다면은, 건물을 지으려고 한다면은, 가정을 세우려고 한다면은 먼저 계산을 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왜요? 그래야만이 문제없이 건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만이 가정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바로 책임이잖아요. 먼저 자기의 책임이 뭔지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자세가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27절은 전쟁이나 재난 혹은 사업을 하다가 실패한 특별한 상황을 얘기한 거 아니에요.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일반적인 상황 속에서 각자는 자기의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거예요. 남편은 남편으로서의 일을 다 해야 되고, 아내는 아내로서 자녀 일을 해야 되고, 자녀는 자녀로서의 일을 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철저하게 자기 책임을 공감하면서 준비를 해야 한다 이겁니다. 우리 청년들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결혼하기 전에 일자리를 찾으세요. 그게 좋은 일자리든 나쁜 일자리든 관계없어요. 너무 허황된 생각하지 마시고 일자리를 찾으세요. 그래서 최소한 사랑하는 사람에게 좋은 집은 못 줘도 관계없어요. 그러나 그게 생활에 기본적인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언제까지 허송 시간을 보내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걸 얘기하고 있어요. 법정에서도 가정에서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려면 정직해야 돼요. 뿐만 아니라 자신이 책임진다고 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마음은요, 사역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뭐냐? 사역자들이 변명하는 거예요. 자기가 맡은 그 부서에서 문제 터지게 되면은 자기가 알든 모르든 거기에 대한 책임은 그 사역자가 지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문제가 터지게 되면은 제가 사인을 했든 하지 않았든 관계없어요. 그 모든 책임은 공적으로 제가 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담임 목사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각 부서는 부서장들이 있는 것이고 사역자가 있는 게 아닙니까? 그런데 이 핑계 저 핑계 대요. 누가 어떻게 했다고. 여러분, 그게 맞는 얘기냐는 거예요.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아내가 문제 생긴 게 아니에요. 내가 잘못했으니까 우리 교회가 문제 생긴 게 아니에요. 부서장들이, 사역자들이 잘못했으니까 그 교회가 문제, 그 부서가 문제 생긴 것이지. 여러분, 이게 바로 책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작은 공동체 가정은요, 모든 것이 책임이 누가 있느냐? 남편에게 있어요. 여러분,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래 가끔씩 보잖아요. 자기는 몰랐대요. 아내가 다 했대요. 그럼 남편이 뭐 하려고 있어요, 여러분? 남편 모르고 아내가 했는데 그것까지도 책임 못 지는 남편이 있으면은 어떻게 가정을 이룰 것이고 어떻게 정부의 관직에 있을 수 있겠어요?
아내가 한 것도 내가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노무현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가 대통령 후보자로 나왔을 때 그는 당선될 자격이 없어서 잘 준비가 안 됐어요. 모든 사람들은 노무현 대통령이 뭐라 했는지 아세요? 노무현 부인이 누구냐? 아버지가 북한의 동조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사임하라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내 아내를 버려야 합니까? 여러분, 이 말 한마디가 상황을 바꾼 거예요. 대통령 될 수 없는 그가 대통령 후계자로 나왔고 그가 대통령이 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책임 왜 못 지냐는 거예요. 대통령이 안 될지언정 내가 아내를 버리지 않겠다고 하는 그 마음, 그게 바로 지도자의 마음이고 남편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역자의 마음이에요. 오늘 본문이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정직해야 되고 그리고 책임지는 행동을 할 때야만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정말 정직하고 책임지는 어떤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